옛날 옛적에 머나먼 숲에 교활한 여우가 살고 있었습니다. 여우는 항상 돈을 빨리 벌어 동물들 사이에서 명성을 얻을 방법을 찾고 있었죠. 그는 종종 다른 동물의 감정이나 입장을 고려하지 않고 자신의 돈벌이만 되는 새로운 계획과 아이디어만 연구했습니다. 어느 날 여우는 대박 아이디어가 떠올랐습니다. 그는 다양한 동물들이 찍은 영상을 모아서 마치 자신의 것인 양 하나로 합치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비디오를 편집하고 음악과 음향 효과를 추가하여 더욱 매력적으로 만들었습니다. 여우는 늘 자신은 재능 있는 비디오 편집자라고 생각했습니다. 언제나 그의 작품이 걸작이 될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새 프로젝트로 인해 다가올 명성과 수익을 상상하며 하루하루를 보냈습니다. 마침내 여우는 자신의 작품을 공개하기로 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영상을 대대적으로 상영하기 위해 모든 숲의 동물들을 초대했습니다. 동물들은 여우가 생각해낸 것을 보고 열광했습니다. 영상이 재생되는 동안 동물들은 여우의 재능에 깊은 인상을 받고 놀랐습니다. 그들은 이전에 이와 같은 것을 본 적이 없었습니다. 음악, 음향 효과, 편집 모두 최고였습니다. 여우는 진정한 걸작을 만들었다며 많은 칭찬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모든 동물이 감명을 받은 것은 아닙니다. 여우의 장작물에 사용된 비디오의 주인인 일부 동물들은 화를 냈습니다. 그들은 여우가 자신의 작품을 훔치고 저작권을 침해했다고 비난했습니다. 영상을 무단으로 가져와서 그의 이익을 위해 사용한 데 대해 분노했습니다. 여우는 그들의 비난에 놀라고 혼란스러웠습니다. 그는 영상이 이미 방송에 나왔기 때문에 누구나 무료로 이용해도 되는 줄 알고 사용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다른 동물들은 그에게 공정이용의 개념과 그가 한 일이 그들에게 정당하지 않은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여우는 자신이 한 일에 대해 부끄러움과 죄책감을 느꼈습니다. 그 자신이 동료 동물들의 마음을 다치게 했을 뿐 아니라 자신의 평판도 더럽혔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이를 바로잡기로 결심하고 자신이 허락 없이 이용한 이 동영상의 주인인 동물들에게 사과했습니다. 그는 그들의 저작물을 무단 이용한 대가를 두 배 이상 지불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다른 동물들은 여우의 진심 어린 사과에 만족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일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도록 하고 싶었습니다. 그들은 숲에서 남의 영상 저작물 등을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제어하는 일련의 규칙을 만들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들은 다른 사람의 영상을 사용하려는 사람은 먼저 저작권자의 허가를 받아야 한다는 데 동의했습니다. 그들은 또한 다른 사람의 영상을 사용해서 얻은 모든 이익을 저작권자와 공유해야 한다는 데 동의했습니다. 여우는 자신이 큰 실수를 저질렀다는 것을 깨달았지만 창의성의 가치와 다른 사람의 저작권을 존중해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후 공정하고 정직한 여우로 알려졌고 그의 영상 편집 재능은 남의 것을 훔칠 필요가 없는 진정한 실력으로 인정받았습니다. 여우는 서로의 저작권과 창작물을 존중하는 동물들과 함께 행복하게 오랜 기간 동안 살았습니다. 그는 저작권의 가치에 대한 중요한 교훈을 배웠고 그 덕분에 더 나은 여우가 되었습니다. 그는 진정한 명성과 영광은 다른 사람의 것을 훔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독창적인 것을 창조하는 데서 온다는 것을 배웠습니다.